みんな、ファイトよ。 <laughs> 先生の応援どうかしら。元気になったのなら嬉しいわ。さあ、もうひと頑張りしましょう。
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9월 이벤트의 배포 캐릭터 수영복 미사토 선생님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수영복 미사토는 후열에서는 서포터 캐릭터입니다. 위치값 697로 혼다 미오의 뒤, 리노의 앞에 섭니다. 유니온 버스트는 아군에게 배리어를 전개하는데 전개 방식이 조금 독특합니다. 물리 공격력을 하는 아군에게는 마법 무효 배리어를, 마법 공격력을 하는 아군에게는 물리 무효 배리어를 전개해줍니다. 유니온 버스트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プレイボールよ。サマーゴッデスコーチング。ゴーゴー。
1스킬은 맨 앞에 있는 캐릭터의 마법 방어력을 올려주고 지속적으로 체력이 회복되는 버프를 부여합니다. 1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フードリンクよ。フードリンクよ。
2스킬은 아군 전체의 물리 공격력과 마법 방어력을 올려주는 버프를 걸어주는 스킬입니다. 2스킬의 상세 개수는 이렇습니다. EX 스킬은 마법 방어력을 중 올려줍니다. 그리고 5성 달성 시에 마법 공격력을 소 증가시켜줍니다. 이 패턴 오랜만이네요. 수영복 미사토의 행동 패턴은 전투 개시 시 1스킬, 2스킬, 이후 평타, 평타, 1스킬, 2스킬, 평타, 1스킬, 2스킬, 평타, 평타, 1스킬, 2스킬의 사이클로 반복됩니다. 수영복 미사토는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캐릭터입니다. 배포 캐릭터니까 그럴 수 있다고 납득하기에는 성능이 이상해도 너무 이상합니다. 일단 유버를 살펴보면 솔직히 배리어의 개수는 엄청 높은 편입니다. 이게 얼마나 높냐면 육성 유카리의 유니온 버스트보다도 높은 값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상이죠. 왜 물딜러는 마법 배리어, 마딜러는 물리 배리어라고 제한을 둔 걸까요? 차라리 그냥 물마딜 공통으로 적용되는 배리어를 모두에게 깔아주면 이렇게까지 나락을 가지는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1스킬은 마방을 올려주면서 지속적으로 회복을 걸어주는 스킬이죠. 회복 성능은 통상 미사토보다도 좋고 마방을 올려주는 것도 좋기는 합니다. 1스킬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마딜 마기로의 역할이 더 커질 것 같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2스킬 역시 마방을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종합적으로 보면 수사토의 유니온 버스트는 좀 더 마방에 충실하게 나왔어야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유니온 버스트에서 마공 캐릭터라도 물방을 올려주는 게 아니라 마방을 올려줬다면 조금은 취급이 나아졌을지도 모르죠. 게다가 아쉬운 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힐이 매우 빈약하다는 점도 아쉬운 부분이죠. 배리어를 주력기로 하는 캐릭터들은 주로 힐도 덤으로 따라옵니다. 신년 유이가 대표적으로 그런 케이스이며 유카리와 통상 유이도 육성 재능괴화가 생기면서 배리어만 있던 유카리에게 힐이, 힐만 있던 유이에게 배리어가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놓고 비교해보자면 수사토는 배리어 성능만큼은 정말 좋지만 단지 그것밖에 장점이 없는지라 파티 한자리에 넣어가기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힐은 고사하고 물크 증가 버프도 없어서 실제로 마방마기가 조금 필요하다면 수사토보다는 통상 린이 더 먼저 생각납니다. 이 다람쥐는 마방도 되고 물공 물크 버프도 어느정도 되고 힐량은 빈약할지언정 그래도 전체 힐이 있습니다. 그래요. 수사토는 육성 유이, 육성 유카리 이런 캐릭터에게 갈 것도 없이 통상 린에게도 배리어 성능 외에는 모든 지표에서 후달립니다. 실제로도 이게 너무나 치명적인 약점이었던지라 클랜전에서는 턱없이 부족한 유지력 때문에 아예 얼굴도 내밀지도 못했고 아레나에서는 가끔 방덱에 보이기는 했으나 정말 미사토를 애정으로 쓰는 게 아니면 좀처럼 쓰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미사토의 배리어의 성능이 좋다고 해도 유니온 버스트를 쓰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도 문제였죠. 그래서 점점 더 아레나는 짧은 시간에 승부를 봐야 하는데 미사토의 첫 유버가 발동하기 전까지는 이미 승부가 판가름 나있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수사토는 클랜전에서도 아레나에서도 선택을 받지 못했습니다. 지난 8월 1섭에서 전장을 받고 다시 날아오를까 하는 기대도 있었지만 마딜마기로 사용하기에는 수영복 치카라는 캐릭터가 나와버려서 수사토는 그대로, 진짜 그대로 묻혀버렸습니다. 루, 혼다, 미오, 마법소녀 시오리 뭐 이런 배포 캐릭터들은 사용 빈도가 낮다고 해도 그래도 한 번쯤은 사용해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수사토는 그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정말 슬픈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대기화면 병풍으로밖에 쓸 일이 없는 미사토지만 그래도 삼성은 찍어줍시다. 삼성 찍으면 듀얼도 어느정도 들어오고 메인 화면이 생각보다 괜찮기 때문에 이걸로나마 위안을 삼아 보도록 해요. 내가 진짜 이런 코치 밑에서 야구를 배웠다면 지금쯤 국가를 대표하는 4번 타자가 되었을 텐데 원통하다. 이렇게 쓸 일이 별로 없는 미사토 선생님이지만 그래도 육성 지침을 말씀드려보자면 일단은 서포터 캐릭터이기 때문에 고성 고랭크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성급은 삼성, 랭크는 높아도 12랭크 정도가 적합하다고 생각해요. 배리어를 조금이라도 빨리 쓰고 싶다면 말이죠. 이상 수영복 미사토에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구게임은 즐겨보셨나요? 칭호는 따셨습니까?
部員のみんなもすごく上達してる。
저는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왜 포기했냐고요? 뭐 해보시면 알 겁니다. <laughs> 아, 그리고 수사토와는 관련 없는 얘기지만 이 야구게임 스코어 관련으로 소소한 이벤트를 개최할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준비가 되면 커뮤니티 아트게더에 공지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뿌바!